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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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팔아버리자. 아, 나의 모드리치 이걸 팔아야 되나? 아, 아 지놀라 우리 팀에서 또 열심히 해줬지. 지놀라. 누구야 이번에? 베르치체. 진짜 토트넘 왼쪽 풀백 중에선 베르치체를 이길 사람이 없다. 자, 우도기. 내가 찾아낸 최고의 풀터백. 진짜 사기적으로 좋았다. 카일 워커 말해 뭐해. 디안드레 예들린 씨는 급여가 없어서 쓴 거고 나쁘지 않았다. 제가 좀 아팠습니다. 좀 감기랑 막 이런 게 겹쳐가지고 지금도 살짝 안 나와서 지금 좀 코맹맹이 소리가 좀 많이 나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일단 좀 쉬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십삼 토티도 이제 곧 나오니까 현역으로 조금 돌아가서 한번 팀을 다시 짜려고 해요. 어떻게 짤 거냐면 일단 여기 앞에 네 명 있잖아. 네 명만 빼고 뒤에 이 여섯 명을 싹 팔 겁니다. 무조건 현역해야 되고 조금 최대한 미패 맞춰가지고 한번 새롭게 한번 팀을 짜볼게요. 전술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요새 토트넘이 진짜 너무 못해가지고 현역으로 이렇게 토트넘 하면서 뭔가 대리 만족을 느끼고 싶다 할까. 그래서 한번 현역으로 팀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여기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 호이비에르를 무조건 써야겠죠. 이 더블유씨 시즌보다 얘가 미패가 이쁘긴 한데 솔직히 얘가 더 좋아. 특성도 승부욕이 달려있고 육화 정도를 쓸 생각이고, 그럼 짝으로는 당연히 벤탄쿠르. 아, 근데 벤탄쿠르 시즌 제일 낮은 걸로 가자. 그리고 이제 토트넘의 풀백이 미니 페이스온이 있는 고급여 풀백이 두 명 있습니다. 벤 데이비스랑 제드 스펜스. 스펜스는 빨라가지고 성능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스펜스를 무조건 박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펜스 안 박으면 이 에메르송을 박아야 되는데 이 에메르송을 박기에는 너무 스탯이 구려, 구리구리하다. 칠 카를 살 생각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벤 데이비스. 벤 데이비스도 당연히 월드컵이 좋긴 한데 센터백으로 쓸 때는 육 카가 좋은 것 같아. 근데 저는 이거를 풀백으로 쓸 거기 때문에 어차피 호이비에르가 미패가 구 시즌 유니폼이라서 벤 데이비스도 급여 일 아껴주면서 요거 칠 카로 한번 가는 게 어떤가 싶어요. 어차피 여기는 안 예쁘단 말이야. 유니폼이 옛날 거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여기 센터백 한 자리는 우리 로메로, 크리스티안 로메로, 가성비 제일 좋은 이거 은카만 써도 오버롤이 백이십이 나오는 기적이 펼쳐지고요. 여기가 문제긴 해, 여기가. 아, 여기를 그래가지고 제가 찾아봤습니다. 다이어를 쓰기에는 또 급여가 일도 넘치고 이 새끼를 센터백에 쓰기에는 이건 말이 안 될 거란 말이야. 이건 스위퍼로 겨우 쓰는 용인데, 그래서 제가 찾아낸 게 현역 케미를 받으면서 미패까지 있는 바로 이 급여 십팔의 새로운 선수, 한 번도 안 써봤어. 가속력이 진짜 낮은데 이 금카를 제가 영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급여 이백삼십에 지금 구단 가치는 칠천억이 좀 안되고 미패까지 조금 완벽하게 예쁘죠? 네, 이런 팀으로 지금 가려고 해요.
아, 근데 얘네들이 살짝 안 예쁘긴 하다. 전 시즌 유니폼이라서 조금 안 예쁘긴 한데 어쩔 수 없었어. 그래도 이게 어디야. 성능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맞춘 게 최선이었다. 좋다. 출정식에 걸맞는 대한민국이다. 아, 제발 조 로던 좋았으면 좋겠다. 오야, 조 로던 크다. 측면 열어주고 제드 스펜스. 제드 스펜스 스피드가. 야, 잠깐만, 조 로던 느린데? 아, 이거 나 잘하는 사람 만나면 수비 개 털리겠는데? 이거 수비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잘못 짠 거 아닌가? 조로던 가자. 한번 야, 달려봐, 조로던. 잠깐만, 야, 조로던 이거 안 되겠는데? 가속력 붙는 게 너무 느린데? 아니야, 아직 퍼포먼스를 안 찍어서 그럴 거야. 오 레벨 찍어보자, 빨리. 아, 진짜. 세계 최고의 공격수 지동원. 막을 수가 없었고요. 아니, 좆됐는데 이거? 뒷공간 개 털리는데 느려가지고 큰일 났네. 아, 조로던 이거 씨. 낚였다. 인벤 장사치한테. 좋다 했는데 씨. 와. 조로던, 조로던. 로던아. 그렇지. 아, 이 패스를. 하지만 나에겐 해리케인이 있었다. 와, 근데 나 이거 자신이 없는데? 이거 공식 경기 이 팀으로. 미치겠네. 아니야, 퍼포먼스를 채워야 돼. 이게 적응도 오를 채우는 거 안 주, 안, 잠깐만요. 아, 수비가 개불안하네, 진짜. 미치겠네. 팀 잘못 짜는 것 같은데.
Stay away from all the shit that causes temptation. I know that I like to do it cause it's sensation. I live my life in my head like a narration. Don't expect greatness, do my best, man, I'll take it. Wake up.
벤 데이비스 크로스 좋잖아. 아래 해리케인 있고. 확실히 알았다. 왼쪽 풀백 공격은 너무 좋다. 벤 데이비스를 풀백으로. 너무 좋아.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이건 어떤데?
I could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호이비에르인데, 호이비에르. 호이비에르. 아, 육화 사주길 잘했다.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멋있었다. 실축 같았다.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야, 로던 발 긴 거 보소. 태클은 좋네. 키가 크니까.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 screwed.
호이비엘의 패스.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 I got issues in my head. I like you in my bed, but you keep me on red. Oh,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이 구간에는 나의 적수가 없구만. 어, 조로던 막아. 이렇게 달려들면 큰일 난다고. 이렇게 달려들면 이렇게 벗겨진다고. 조로던 앞에서 겁만 줘, 겁만. 그리고 뒤로 들어와. 뭐 하려고 하지마, 조로던. 나가서 끊기. 와, 절대 태클키 누르면 안 되겠다. 아, 조로던으로는 절대 하드 태클을 누르면 안 된다.
So if I play dead, will you regret everything that you did, that you said? I don't think you understand what you're doing, and my heart's black and blue.
큰일 난다, 진짜 큰일 나. 수비를 더 신중하게 해야겠다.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키컨하면 이렇게 먹는 겁니다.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심리전 걸려들었고요. 아, 워커 같은 풀터팩 쓰다가 지금 팀 이렇게 바꾸니까 미치겠네요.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수비가 너무 안 된다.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아, 수비가 어려워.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 all the past and the pettiness, a reflection of the emptiness. Hilarious, you think you're worth my time, you're delirious, mysterious, because you hide behind a fake exterior. Inferior, you know I'll always be a bit superior. Get off of me, this ain't no humble brag.
와, 잠깐만, 졸라 느려.
I want you to hear words, you can say them back.
제발, 제발
I want you to feel free from the chains at last, and to believe in what you got, it was built to last.
안돼. 아, 조로던. 제가 볼 때 조 로던이라는 친구는 파이브백의 스위퍼로는 진짜 좋을 것 같은데 포백 센터백으로 너무 빡셀 것 같아요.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로던, 로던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톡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치고 바로 이렇게.
Gonna learn the consequence of being incompetent. Mental
아, 정말 진짜 여기서 문제는 조 로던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take away.
조 로던 자리에 누가, 누가 없나? 미치겠네. 아무튼 이거 빼면은 완벽한 오늘 팀을 잘 맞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But they're always possible.
하, 유바.
You could be so remarkable.